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승철, 청소의 천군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머리치기. 조금은 조심스러운 모습. 자, 힘을 살짝살짝 과시합니다. 천군. 똑같습니다. 승철. 자, 침착한 모습의 양측 싸움소. 살짝 외곽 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양측 싸움소. 자, 밀치기로 경기를 시작하고 있는 승철과 천군. 상체에 힘을 주면서 밀어보는 모습. 순간적으로 한번 노려봤습니다. 천군. 잘 막아냈습니다. 홍소의 승철. 상대의 힘을 피부로 느끼면서 기회를 그리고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군과 승철. 어제 치러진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던 승자 싸움소입니다. 자, 어떤 싸움소가 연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 몸을 조금 더 풀어보는데요. 승철 다가갑니다. 천군. 자, 중앙에서 힘싸움. 자, 중앙을 가지기 위한 힘싸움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는 두 싸움소. 자, 침착합니다. 양측 싸움소. 자, 상대의 실수가 보인다면 한번 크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코가 땅에 닿을 듯 상대의 노를 보면서 밀치기 자세. 자, 접근하는 승철. 두 걸음 정도 뒤로 뺐는데요. 천군. 자, 먼저 다가갑니다. 청소의 천군. 자, 상대에게 약한 모습 굳이 보여줄 필요 없습니다. 두 싸움소. 열한 살의 승철, 여섯 살의 천군. 두 싸움소 모두 굉장히 차분하게 잘 플레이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중앙에서 밀치기 자세. 섣불리 들어가지 않는 두 싸움소. 자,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천천히 때를 기다리는 모습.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경기를 만들어 가보려는 천군과 승철. 자, 싸움소들의 경기 또 이렇게 차분할 때도 있지만 한 번의 실수 화끈하게 공격을 플레이할 때 있습니다. 자, 중앙에서 자리 싸움 펼치는 두 싸움소. 바깥쪽으로 밀어보려는 천군, 만만치 않는 홍수의 승철. 자, 이번 경기에 임하는 본인의 의지를 상대에게 그리고 고객분들에게 한번 보여줬습니다. 승철과 천군. 자, 가까이서 기합을 불어넣어주는 곽전순 조교사, 김민재 조교사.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 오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눈빛 좋습니다. 승철, 천군. 자, 뿔치기 한번 날려봤는데요. 천군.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자, 양쪽 싸움소 모두 지표상으로는 경기 초반에 조금 더 승부 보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힘싸움. 자, 다시 한번 밀치기 자세. 자, 간격 살짝 두는 두 싸움소. 간격 좁히는 천군. 을정 체급의 양측 싸움소. 경기 시간 오 분 일 초를 지나면서 라운드는 이 라운드로 들어갔습니다. 자, 굉장히 침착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두 싸움소. 하지만 힘을 줄 때는 화끈하게 힘을 주고 있고요. 자, 옆으로 한번 노려보나요, 천군. 자, 버티기 들어갑니다, 승철. 자, 받아내줍니다, 승철. 자, 싸움소들의 경기 눈 깜짝할 사이에 한 번의 승부로 끝이 날 수도 있습니다. 싸움소들도 마찬가지만 또 고객분들께서도 집중을 가지고 봐주셔야지 명장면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뿔치기. 물러서지 않는 승철.
자, 중앙에서 힘싸움 살짝 밀어봤습니다. 천군 크게 밀리지 않는 승철. 어제 경기에서도 일 라운드에서 승리를 했던 두 싸움서 체력적으로 문제 없을 것 같고요. 금일 날씨 또한 선선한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의지 한번 보여줬습니다. 천군. 자, 살짝 들렸는데요. 옆을 노립니다. 승철 반격 시도하는 천군. 천군. 자, 한 번의 공방전 화끈하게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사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